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인사 드립니다. 금요일 이월 십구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입니다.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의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아멘. 아멘. 아시는 것처럼 참 모세의 출생은 놀랍기만 합니다. 바로의 공주의 눈에 띄어 젖을 먹인 이후에 궁궐에서 사십 년간의 왕자로서의 수업을 마친 후에 한 가지 사건 때문에 결국 그는 도망쳐 나와야 됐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동족을 위한답시고 애굽 사람을 살인한 것 때문입니다. 도망쳐 나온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미디안 광야입니다. 이곳에서 사십 년간 광야에서 하나님 앞에 연단과 훈련을 마치고 바로 오늘 본문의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신발을 벗고 떨기나무 앞에 서게 된 것입니다. 신을 벗는다고 하는 그 행위는 고대 사회에서는 존경을 표하는 예절로 하나님 앞에 경외하는 자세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신을 벗고 경외하는 자세의 모습으로 서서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모세를 통해서 본격적으로 시작되게 되는, 그러니까 모세에게 하나님의 미션이 전달되는 바로 그 장면입니다. 참 사람 사는 게 다 그렇습니다만 낮은 곳에서 높은 자리로 가기는 참 쉽습니다. 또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추구하고 노력하고 또 힘을 쓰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거꾸로 가장 높은 궁궐에서 하루아침에 가장 낮은 광야의 자리로 내몰려 산다는 것, 그것도 사십 년을요. 그것은 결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광야의 사십 년의 훈련이 없이는 이스라엘을 이끄는 민족의 지도자가 될 수가 없었습니다. 모세에게는, 모세에게 광야는 필연적인 훈련의 과정입니다. 성도는 어떻습니까? 믿음의 성도에게도 예외 없이 광야의 세월이 주어지게 됩니다. 다만 이 광야의 삶이 어떤 이에게는 축복의 삶이 되기도 하지만 안타깝게도 어떤 이에게는 광야의 삶이 도리어 죽음이 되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모세에게 광야는 어떤 삶입니까? 어떤 광야였습니까? 왜 광야로 내몰린 것입니까? 궁궐에서 동족이 당하는 그 사건을 해결하고자 앞뒤도 따지지 않고 그는 애굽 사람을 살인한 혈기왕성한 모세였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마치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된 것처럼, 그리고 이렇게 하는 것이 동족을 자유케 하는 것으로 믿었던 모세. 그러나 스스로 그 문제 하나 해결하지 못하고 수습할 수 없는 모세 자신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 다음날 동족에게 미운 털이 박히는 참 어처구니 없는 일 가운데 놓이고 만 것입니다. 자신의 힘만 믿고 자신의 능력만 의지하고 자신의 성격대로 해결하려고 했지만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는 모세 자신의 모든 것이 완전히 물거품이 되고 만 것입니다. 이러한 모세가 광야 사십 년을 통해 자신을 철저하게 다듬고 자신의 의도, 의지대로가 아닌 자신의 열정대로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는 도구가 되도록 훈련받는, 즉 내면의 성장을 이루는 광야 사십 년의 시간이 그 훈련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모세의 광야였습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 서 있는 저와 여러분은 나에게 광야는 어떤 모습입니까? 인류는 지금 코로나 광야로 내몰렸는데 하나님 왜 나에게 지금 이 코로나 광야를 내 몫이냐고. 여러분, 각자 각자의 광야는 다르겠지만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해 유념해야 될 동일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내면을 철저하게 다듬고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기 위한 것입니다. 즉 신발을 벗게 하시는 하나님의 광야임을 광야임에 분명합니다. 바라옵기는 내게 주어진 오늘 이 광야가 내 삶의 축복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도에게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 광야는 죽음이 아니라 축복임을 믿어야만 됩니다. 축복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광야로 내몰린다는 것은 하나님의 훈련의 시작이지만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내일의 축복이 또한 예비되어 있다는 것을 믿으시고 오늘 나에게 어떤 광야가 주어질지라도 오늘도 주신 말씀 이 믿음으로 꼭 이겨가셔서 내일의 영광의 큰 축복 가운데서는 믿음의 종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모세가 사십 년 광야로 내몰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떨기나무 앞에 신발을 벗고 서 있는 모세를 봅니다. 그렇게 사십 년의 궁궐 생활, 사십 년의 미디안의 광야의 훈련을 거쳐 이제 하나님의 미션 앞에 서 있는 모세처럼 하나님, 오늘 저희에게도 동일한 광야를 걷지만 하나님, 이것이 죽음에 이르는 길이 아니요 오히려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내면을 다시 점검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는 거룩의 시간들이 되어서 이후에 베푸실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보며 오늘도 내게 주어진 이 험난한 광야길에서 믿음으로 이겨가는 종들 되도록 은혜 더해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